안녕하십니까, 호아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 제가 여기 책상을 좀 하나 놨었는데요. 이 앉아서 하니까 이렇게 자세도 뒤로 넘어가고 이게 좀 거들먹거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제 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저, <laughs> 저, 어, 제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인형을 여섯 개 구입해가지고, 어, 저기다 놔놨습니다. 이 보면서 하려고요. 자, 오늘은, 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얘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저번 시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제가 뭐 패배자의 삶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제가 어려웠던 걸 극복하고 뭐 성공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 아니면서 또, 어, 그 누구의 어떤 동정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닙니다. 어, 제가 태어난 천구백칠십 년도에 시골에서 태어난 사람들이라면 뭐 비슷한 생활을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고, 제가 특별히 더 고생했다거나 뭐 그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어, 단지 조금, 음, 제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부분을 이렇게 좀 가면 벗듯이 좀 벗어보자는 취지로 얘기한 것이지, 어, 뭐 동정심을 유발하고 그걸 극복하고 뭐, 어, 성공 스토리를 제가, 어, 여러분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한 것은 분명히 아니다. 오늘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오늘은 뭐 주제라고 뭐 볼 수는 없지만 어떻게 보면 그 몰락한 양반가의 뭐 자제들이 겪는 뭐 고통, 뭐 평상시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내용인데요. 저희 어머님하고 아버님의 사진을 보셨다시피 제 아버님은 팔십, 칠십팔 년도 돌아가실 때까지 어, 도포를 입으시고, 어, 어, 살 정도로, 어, 예전 그런, 음, 뭐지, 혈연이라든지 이런 문화에 익숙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형님까지는 한자 교육도 엄하게 시켰다 그러는데, 저는 막내라서 그냥 이, 이뻐서 그냥 안 시키고 그냥 놀게 놔두라 뭐 그렇게 얘기하셨다는데, 저는 한자 교육을 그래서 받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 그 아버님 시대에 태어났던 분들은 다 이제 그 특히 뭐, 어, 저희 그 고향 같은 경우에는 뭐 씨족사회라 그러나요? 혈연을 중심으로 이렇게 마을이 형성돼가지고 집성촌이라고 뭐 그렇게 얘기들 하는데, 그거 살다 보니까 아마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굳어졌고 또 그게 생활이었고 그러시, 그랬던 시절이니까 그걸 감안해서 좀 음, 얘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에 아무래도 뭐 이제 양반 문화가 뭐 이 사회 전반에 있는 뭐 지금도 지역적으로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의도로 얘기하면 행동이 올바르고 뭐, 뭐 재력이 있고 이러면 또 처신이 올바르면 어 뭐 지금이라도 뭐 그것이 양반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어, 제 집처럼 이제 아버님이 이제 에, 당시 안동댐이 수몰되면서 어, 이제 일가 친척들이 전부 경산 쪽으로 많이 가신 걸로 아는데, 제 아버님은 유독 혼자 경북 봉화 그 음, 오전 약수터 밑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아마 시대 변화에 아마 적응하시기가 어려웠을 것이고, 어머님과의 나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도회지로 나가는 게 좀 두려웠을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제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어쨌거나 그 아버님이 그 시골 아주 산 밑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서 이제 뭐 아버님이 살아 계실 때야 큰 문제가 없었는데 돌아가시면서 이제 경제력을 상실해 버리니까 어, 어머님이라든지 그 밑에 있는 우리가 느끼기에는 음, 어, 좀 뭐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 하는, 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 그때 당시에 우리가 도회지로 나왔다면 조금 더 편하지 않았을까. <laughs> 부모에 대한 원망은 아니고, 아, 한 번씩 그런 회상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경제력을 상실하고 난 이제 어머님이 이 경제력을 이제 이어가야 되는데, 에, 뭐 시골에서 어, 당시에 뭐, 어, 상당히 뭐 재력이 있거나 이랬었으면 큰 문제가 없는데, 또 교육을 이렇게 은연중에 에, 에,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뭐 너네는 몇 대 손, 뭐 누구 집안에 몇 대 손이다 이런 식으로 들었던 얘기가, 아, 자라나면서 아이들이 에, 어, 성공하지 못하고 그거 생각만 자꾸 하게 된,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에, 이, 제가 생각할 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제가 제 자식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본 적도 없고요. 그것이 오히려 더 피해가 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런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양반이면서 행동이 바르고 뭐 재력이 있다면 뭐 어떤 지역사회라든지 사회적으로 어떤 대우를 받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어, 제대로 사회에 제대로 적응이 안 됐을 때 재력도 없는 상태에서 그 옛날 그 생각만 가지고 이렇게 생활한다 그러면 이게 패배자의 변명처럼밖에 예, 들리지 않거든요. 어, 현실적으로 뭐 시대 변화에 맞게 생활을 했었으면 뭐 돈이 없으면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예, 사회에 열심히 적응하고 열심히 생활하면 되는데, 그것이 안 될 때 보면 항상 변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변명이, 사람이. 저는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너는 뭐 어, 누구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뭐 어, 그것이 받쳐주면 어, 뭐 어, 교육도 잘 돼 있고 그러면 어, 인성도 훌륭해서 어, 이렇게 뭐 덕망 있는 사람으로 느껴지겠죠. 근데 그것들이 안 되는 상태에서 어, 뭐 그런 얘기를 하면 어, 상당히 이 거부 반응도 오고 상대방이 또 어, 자기 자신도 이미 패배자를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제가 이 저, 집성촌 얘기를 한번 제가 교육받을 때 제 동기한테 했다가 약간 지금 음, 음, 좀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는데, 아니 내가 사실은 그 물어보고 싶었었어요. 그 내 동기한테. 그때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니까 이 씨족 사회에 그런 그 문화도 있다는 취지로 이렇게 얘기를, 이 혈연을 중시하고 뭐 그런 문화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나보고 거짓말한다. 그래서 여러 명이 있는 앞에서 그 저를 그 거짓말장이 취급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가지고 했었는데, 그것도 제 옆자리에 자던 어, 동기였는데, 지금 그 뭐 그게 아, 좀 마음에 걸려서요. 그때 한번 내가 나중에 만나면 이걸 한번 <laughs> 물어봐야 되겠다. 아, 그래서 마음속 깊이 한번 음, 아, 이, 이거, 이 물어보고 싶은 마음을 담고 있었습니다. 물론 상대방도 그거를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아, 그, 그렇게밖에 얘기를 할 수 없었을 거라고 이해는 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제 위에 형님이나 그 위에 형님도 그렇고 누나들도 약간 그런 생각이 있지 않았나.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거의 떨쳐버리고 전혀 하지 않습니다. 뭐 자본주의가 이게 대한민국에 정착한 지 오래됐으면 뭐 돈을 열심히 많이 번 사람이 이 어떤 뭐 부의 기준에 따라서 어 존중받아야 되고 그런 거지. 뭐 인격적으로 또 훌륭하신 분이라면 뭐 더 존경받아야 되는데, 그 옛날, 옛날 그, 어, 그런 생각에, 예, 고리타분한 생각에 이렇게 잠겨 있다가는 정말 패배자의 낙인을 지울 수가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게, 에, 지금 사회에 지금 적응을 잘 해나가는 사람이 에, 정말 최고의 사람, 음? 어, 그런 게 아닌가. 과거의 생각은 좀 잊어버리고, 어, 현실에서 봤을 때, 에, 그 사람이 어떤 상태에서 지위가 있느냐, 어떤 상태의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평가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또 어려움이 있더라도 현실에서 그걸 극복하고 어느 정도 보통 사람을 살아가면 뭐 그 사람은 보통 사람인 것이고, 또 과거에 그게, 거기에 연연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어, 한탄한다든지 그러면 그건 정말 실패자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언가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반드시 지향해야 되는 점이 있다면, 음, 그것은 현실에 맞는 보통 사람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기준이다. 아, 거기를 벗어나지 않고, 어, 시대 변화에 잘 맞춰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야, 몰락한 양반가의 자제는, 어, 현실에 제가 볼 때는, 음, 부정을 했던 사람들이 그 옛날에 그런 보지도 못했을 시대의 것을 이렇게, 에, 어떤 뭐 자존심이 아니고 뭐 자존감, 자존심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나 그걸 그 어떤 식으로든지 열등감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교육을 시킬 때 아이들한테도, 어, 정말 지금 시대에 맞게 뭐 부를 이루고, 어, 교육을 잘 받고 임-, 어느 정도 인품을 갖춰라. 뭐 이 정도만 잘 가르쳐 놓으면 그것이 현대판, 음, 양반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쪽에 이제 인형들이 좀 웃는 모습을 보고 하니까 좀, 음, 좀 덜 긴장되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이렇게 구도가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예, 앉아서 하는 거는 좀 뒤쪽으로 제낄 때는 어, 보기에는 좀 많이 거들먹거리는 것처럼 보여서 오늘 처음 서서 한번 해보는데요. 조금 그런가? 제가 좀 움직이면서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인형들도 각각의 모양에 따라서 좀 배치를 해놓고 해놨더니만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경직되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 첫 번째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또 다행히 저 첫 번째, 두 번째 저번에 예, 예, 저번 영상에서 음, 우리 아버님하고 어머님 사진 올리고 그리고 뭐 이런 두, 그 다음 편에 또 얘기했던 것, 아직 제가 손이 오글거려서 사실 그 자막 편집도 못하고 있는데요. 또 시간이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긴 합니다만 빠른 시간 내에 자막을 좀 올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제가 사실은 이렇게 하면서 뭐 동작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끝나는 시점에서 생각해 보니까 예, 몸이 자유롭지가 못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 카메라 앞에 서면 좀 긴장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이서 봐주는 앞에서, 어, 이렇게 좀 하는 기분이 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다음부터는 이렇게 율동을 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제스처 좀 하고, 아, 이 뭐가 좀 재밌어야 되는데 유튜브가 지금 뭐 당장에 뭐, 어, 제가 뭐 큰 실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상당히 좀 저도, 어, 마음속으로 좀 그렇습니다. 뭐 재미를 드리거나 기쁨을 줘야 되는데, 에, 많은 생각을 하고 이렇게 들어와도 막상 뭐 대본도 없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자꾸, 자꾸 그런 제가 이렇게 좀, 어, 뭐 수축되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는 좀 즐겁고 뭐 이런 소재를 가지고 이렇게, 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제가, 어, 아직은 좀 다음 편에서 한번 제가 인생을 살면서 뭐 잘못됐던 점이 있는지 한번 그거 한 번 더 정도 얘기를 하고, 뭐 제가 좀 다른 걸 한번, 음, 얘기를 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너무 <laughs> 이게, 이게 제스처가 이렇게 따라야 되는데 제가 차렷 완전히 이런 상태에서 한 것 같아요. 갑자기 어, 제가 좀, 음, 쑥스러워지네요. 음, 앞으로 좀 더 즐거운 걸로, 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화재입니다.